네 번째 볼까요? 6절에 보면 하나님 나라의 중요한 성품은 의에 주리고 목마름입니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다는 것은요, 의를 중요하게 여기고 의를 추구하는데 가람을 가지고 추구하는 것들을 뜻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의를 위해서 의를 갈망하고 추구하다 보면 의를 위해서 때로는 바르게 살려고 하다 보니까 굶주리고 목마르게 됩니다. 아까 1, 2, 3번의 성품하고 여기서 또 겹치게 되죠. 예, 가난함, 심령의 가난함 포함하지만 가난함, 그리고 애통함, 그리고 하나님만 구원일 수밖에 없는 깊은 그런 가운데 빠져 있는 사람. 그런데 왜 그랬을까라고 할 때 올바르게 살려고 노력하다 보니까 그렇게 된 사람들이라고 보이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 온유함이라고 하는 단어 안에 보면 의인과 연관되어서 이 온유함이 계속 사용되어지는 거거든요. 구약의 의인들이 바로 이러한 가난함의 삶을 이렇게 살아가다 보니까 어려움이 있는 것인데, 그래서 히브리인들은 이 아나우라는 이 단어가요, 겸손하다라고도 표현하지만 가난함과도 연결되고요. 그런 사람들을 의인이라고도 이제 표현하게 되는데, 바로 그러니까 이제 지금 네 번째에 이 의에 주리고 목마른다라는 것들은 다시 한번 똑같은 얘기를 반복하는 느낌이 여전히 있는 거죠. 예. 그래서 여기다 원을 하나 다시 이렇게 그리고 지금 의를 위하여 의를 추구하는, 갈망하는 이런 삶 또한 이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이 그를 향하여 하나님의 마음이 이제 쏟아지려고 하는 거기에 또 이렇게 겹쳐버리는 거죠. 예. 그러니까 지금 하나님이 신경 쓰고 하나님이 긍휼히 여겨주고 하나님이 함께하려고 하고 하나님의 도움을 하나님이 쏟아붓고 하나님이 만나주고 하나님의 긍휼의 눈동자가 그에게 동하여지고 이러한 상태가 사실은 복 있는 사람의 상태다라고 보시면 돼요. 예. 자, 5절 보면, 이제 7절에 보면 다섯 번째 그 하나님의 그 복 있는 사람의 성품이 등장하는데 그게 뭘까요? 예, 긍휼히 여기는 사람입니다. 다른 사람에게 자비로운 동정적인 이러한 뜻이 되는데요. 다시 온유함으로 가볼까요?
자, 여기서 보면 온유함이란 단어가, 이 개념은 고상한 마음을 가진, 즉 모욕을 받고도 화를 내지 않는 현인이나 재판에 임하는 재판관인데 인정이 많은 재판관인 경우나 나라를 다스리는 왕인데 그 왕이 백성들을 향하여 자비로운 왕, 이런 것의 특징을 보여줄 때 바로 이 온유함이란 단어가 이제 사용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게 바로 여기서의 긍휼이에요. 다른 사람을 향해서 긍휼의 마음, 동정적인 마음, 자비로운 마음, 그런 마음들을 갖는 거죠. 나중에 이제 산상수훈의 6장의 기도에 대한 부분을 다룰 때 주기도문에 이런 내용이 나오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십시오. 우리가 다른 사람을 긍휼히 여겼기 때문에 우리가 긍휼히 여김 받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이런 내용의 기도인 거거든요. 예. 그래서 긍휼히 여김, 이게 이제 하나님 나라의 중요한 가치고요. 그리고 여섯 번째 복이 뭐냐면 8절에 나오는데 마음이 청결한 것입니다. 마음이 깨끗한 사람이요. 예. 사심이 가득하고 욕심이 가득하고 미움이 가득하고 음란에 가득한 것이 아니라 이런 의를 추구하고 자비롭고 동정적이고 다 낮아져 있고 하나님만이 우리의 도움이다라고 하는 갈망 가운데 빠져서 애통하고 있는 사람들은 마음이 청결하죠. 의를 추구하기 때문에요. 그런 사람들은 하나님을 만날 거라는 거예요. 제가 아까 계속적으로 이 교집합적인 도표를 여러분들에게 계속 보여드렸는데 계속 이렇게 겹치는 거예요. 계속 겹치는데 결국 이러한 성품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요, 하나님이 마음을 쓸 수밖에 없어요. 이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마음이 그에게 향하여 있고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하기 때문에 그들이 하나님을 보기도 하고 하나님의 긍휼을 입기도 하고 그 사람들이 배고프기 때문에 하나님의 공급을 받아서 체험을 입기도 한다라는 맥락으로 그것을 설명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합니다. 의를 위하여 주리고 목마른 사람은 배부를 거다. 긍휼히 여김을 받는 사람은 긍휼히 여김을 받을 거다. 이렇게 1대1로 대응되는 게 아니고요. 그 어떤 성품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이 8가지의 복의 내용을 다 받는 거예요. 이렇게 막 교차시켜도 상관없는 거죠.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성품을 소유한 사람들은 하나님이 그를 먹일 것이고 하나님이 그를 긍휼히 여길 것이고 하나님이 그에게 나타나서 그가 하나님을 보게 될 것이고, 그가 하나님의 땅을 기업으로 얻게 될 것이고 긍휼함을 받게 될 것이다. 이제 뭐 이런 모든 얘기들이 다 지금 그 복의 내용과 저는 겹쳐 있다라고 해석합니다.
뭐 해야 뭐를 받고가 아니라 하나님의 성품을 가진 사람은 하나님하고 친하게 지낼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복을 그가 누릴 것입니다. 이제 이런 메시지로 이 모든 메시지가 가는 거다라고 저는 해석한다는 것이죠. 자, 일곱 번째 구절이죠. 화평케 하는 자, 화평을 위해 일하는 자, 이 사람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일컬음을 받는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 됐잖아요. 요한복음 1장 12절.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데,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성품을 가진 사람들은 당연히 하나님은 화평케 하는 분이시기 때문에 화평케 하는 일들을 한다는 거예요. 에베소서 2장에 나오죠. 예수 그리스도는 화평이신지라 중간에 막힌 담을 허셨다라고 얘기하시는데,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닮은 자로서의 성품은 화평하게 합니다. 그래서 어디를 가든 사람을 비난하는 사람, 비판하는 사람, 정죄하는 사람이 아니라 긍휼히 여기는 사람, 자비롭게 하는 사람. 그래서 옳은 것을 추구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로 인하여서 이루어지는 게 뭘까요? 화평의 일이 동일하게 이루어진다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 8절, 10에서 12절이요. 여덟 번째 복을 보면 의를 추구하는데 의를 추구하다 보니까 배고파질 수 있고 목마르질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의를 추구하다 보니까 박해까지 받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로 인해서 욕을 하거나 박해를 하거나 거짓으로 거슬러서 모든 악한 말을 한다면, 나는 선한데 너는 악하다라고 내가 예수 믿는 것만으로도 모함을 받는다면 기뻐하라는 거죠. 왜냐하면 천국에서 상이 클 것이기 때문에 그렇고, 구약의 하나님의 선지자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 뜻대로 살아갈 때에 동일한 대우를 받았어요. 이렇게. 그렇기 때문에 내가 예수 믿는 것 때문에 욕을 먹는다든지, 예수 믿는 것으로 박해받는다든지, 예수 믿는 것 때문에 내가 억울하게 모함을 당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내가 하나님의 성품을 갖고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받는 그러한 내용이다라고 보시면 좋겠고요. 그것을 인해서 하늘에서 우리에게 상이 클 거다라고 하는 이 일에 깊은 위로를 받으셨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합니다. 바로 이게 하나님 나라 백성의 성품입니다. 결국 이 하나님 나라 백성의 성품을 소유한 사람은 이 성품의 근거에서 다른 사람들의 관계할 때 온유함으로 자비죠, 할 것이고요. 그 사람은 늘 의를 추구할 거고요. 그로 인해서 다른 사람을 화평케 할 것이고요.
예, 이런 것들을 통해서 그들이 다른 사람과의 온전한 관계를 계속 이루게 될 것인데, 이런 일들의 결과가 도대체 무엇이냐? 이게 바로 5장 13에서 16절에서 보여주는 메시지가 되는데요. 이걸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될 거라는 것입니다. 자, 5장 13에서 16절 한번 여러분들 펴서 눈을 거기에 두어주셨으면 좋겠어요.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삶을 두 개로 설명했는데요. 하나는 소금의 삶, 또 하나는 빛의 삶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본문에서 보면 소금의 특징이 무엇으로 되어 있을까요? 가끔 어떤 설교자들은 소금은 방부제의 역할을 한다, 이런 이제 표현을 쓰시더라고요. 그래서 방부제의 역할로서의 소금을 이제 많이 얘기하시는데, 여기서 소금의 특징이 과연 방부제였을까라고 하는 거예요. 본문은 뭐라고 얘기하고 있는지 한번 여러분들이 주목해서 봐주시겠습니까? 본문은 방부제의 역할을 얘기하지 않고요. 맛을 강조합니다. 맛. 예. 소금이 맛을 잃으면 쓸모없어서 버려질 것이다 라고 지금 언급하고 있는 거죠. 예. 그러니까 여기서는 소금의 방부제 역할이 아니라 소금의 맛의 역할을 하는 것인데, 이게 어떤 맛일까요? 예, 앞에서 그리스도인들이 그 8가지의 성품을 가지고 살아갈 때에 드러나는 그리스도인의 맛이라고 저는 이것을 해석하고 싶습니다. 그렇다면 세상의 소금의 삶이란 이 그리스도인들의 맛깔난 성품의 삶을 사람들이 맛보게 하는 것이죠. 그럴 때 사람들이 아, 하나님 믿는 사람은 다르구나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도를 했는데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나는 술, 담배를 하기 때문에 교회 못 간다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진짜 우리가 소금의 맛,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성품을 드러내는 삶을 산다면요, 사람들은 그렇게 내가 술, 담배를 못 끊어서 교회 못 간다 이렇게 표현하는 게 아니라, 나는 원수를 사랑할 수 없어서, 나는 원수를 용서하는 것을 잘 못해서, 나는 자비롭지 못해서, 나는 온유하지 못해서, 나는 의를 추구하지 못해서 나는 교회 갈 자격이 없어 라고 얘기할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는 세상에다가 이 소금의 맛을 잘 드러내고 있지 못한 거죠.
사람들은 기독교인을 어떤 사람으로 이해해야 되냐면, 쟤들은 사랑하는 사람이야. 쟤들은 용서하는 사람이야. 쟤들은 자비로운 사람이야. 쟤들은 온유한 사람이야. 쟤들은 의를 추구하는 사람들이야. 쟤들은 화평케 하는 사람들이야. 예. 이런 식으로 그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인정한다면 우리는 그 세상에서 그 소금의 삶, 소금의 맛을 드러내고 있는 삶을 우리가 살고 있는 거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빛에 대해서 얘기하죠. 빛의 특징을 본문에서 뭐라고 얘기하는지 여러분들이 보시면 좋겠어요. 빛의 특징을 보시면요. 14절에 나오는데 빛의 특징 첫 번째는 14절에 뭐라고 얘기할까요? 숨기지 못한다는 거예요. 예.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기지 못할 거다. 산 위에 동네가 왜 숨기지 못하면 그 밤에 그 불을 켜니까 그 불을 보고 아, 저 산 위에 집이 있구나라는 것들을 알 수 있듯이 빛은 숨길 수가 없다는 것. 그리고 15절에 보면 빛의 특징이 무엇일까요? 예. 15절에 나오는 빛의 특징은 뭐냐면 모든 사람에게 비춘다는 거예요. 빛을 비춘다. 그러니까 우리의 이러한 사랑, 용서, 자비, 온유, 화평한 이런 삶들을 우리는 숨길 수가 없어요. 무슨 말이냐면요. 내가 새로운 직장에 가서 일주일 정도, 길어는 한 달 정도를 직장 생활을 하면 사람들이 나 알아봤어. 너 교회 다니는 거구나, 교회 다니는구나 라고 사람들이 얘기한단 말이에요. 왜요? 우리의 이러한 소금의 맛과 감출 수 없는 우리의 빛이죠. 이 빛이 그들에게 비춰졌기 때문에 그래요. 사는 동안 그들과 함께 한 달, 일주일 동안 직장을 같이 하는 동안 아, 얘는 마땅히 누구에게 화를 내야 될 상황에도 불구하고 되게 온유하거든요. 그리고 누구에게 해코지를 당했을 때 용서하거든요. 그리고 자신에게 이득이 생긴 일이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좀 거짓말도 하고 이렇게 숨겨야 되는데 내가 가난해지더라도 나는 의를 추구하기 때문에 불의한 이득을 취하지 않겠다고 하는 선택을 하는 것을 그들이 보게 되거든요. 그리고 그가 화평케 하는 일들을 하게 되거든요. 이런 것들을 보면 사람들이 얘기하는 거죠. 야, 너 교회 다니지? 내가 다 알아봤어. 이렇게 얘기하게 된다란 말이에요.
근데 내가 어느 직장에 10년을 다녔는데 사람들이 내가 교회 다니는지를 모르면 그것은 참 문제가 있는 거죠. 예, 그래서 이 빛의 가장 중요한 특징은요, 숨길 수 없고 그 빛을 비춘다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에 빛이 되는 삶이 무엇이냐? 16절을 보실까요? 5장 16절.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에게 비추게 하여 그들로 너희의 착한 행실을, 이게 이제 소금의 맛이죠. 착한 행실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된다는 거예요. 영광을. 그러니까 지금 앞에서 말했던 성품들이 우리의 소금의 맛이고 우리가 감출 수 없고 세상에 자연스럽게 빛이기 때문에 비춰지는 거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이 팔복의 8가지의 성품, 딱 8가지만 얘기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나라 백성의 성품인데, 이러한 성품을 가진 사람들은 결국 하나님께 영광을 드러내게 되고, 결국 이게 뭐예요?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게 하는 것으로 나아가게 된다는 거죠. 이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 나라를 이 땅 가운데 가져올 때에 그 가져오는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도록 우리 제자들, 우리 성도들에게 주님이 성령을 부어주시고 성전이 되게 하시면서 성령의 능력으로 땅끝까지 그 확장의 삶을 살라고 했는데, 거기 가장 중요한 게 바로 하나님의 성품을 가지고 세상에서 소금과 빛의 삶을 살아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도록 하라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은 우리는 안타깝게도 개독교라고 하는 안 좋은 명칭으로 불리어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 지금 우리가 과연 세상 가운데 사랑과 용서와 자비와 온유와 의와 화평함과 그리고 낮아져 있는 심령으로 사람들과 관계하고 있는가, 애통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세상을 살고 있는가, 우리가 세상을 향해서 너무 높아져 있고 드세에 있지 않는가 라는 것들을 좀 우리가 한번 돌아볼 필요가 있는 대목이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 하나님의 성품을 드러내는 삶을 6가지의 반제를 가지고 이제 설명하게 되는 게 그 다음 본문인데요. 우리가 잠깐 브레이크 하고요.